독일군의 패전이 눈앞으로 다가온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삼십일, 히틀러는 자살을 선택한다. 적들이 내 무덤을 가만두지 않을 테니 동맹국인 일본으로 보내라. 전쟁이 끝나거든 조국으로 옮겨라. 히틀러의 유언에 따라 일본은 그의 유고를 함선에 실어 일본으로 향하고 있었다. 자국으로 이동하던 도중 미 함대를 마주친 일본은 어렵사리 목포에 불시착을 한 후 히틀러의 시신을 신령스럽게 보이는 목포 유달산 기슭에 묻었다. 그러나 그 함선은 돌아가는 길에 미 함대를 만나 침몰하였고 히틀러의 무덤에 대한 이야기도 세상에서 그대로 사라지고 말았다. 당시 히틀러의 묘를 만들어주는데 동행한 목포 주민들의 입을 통해 히틀러의 무덤이 유달산에 있다는 사실이 전해졌다. 히틀러의 무덤을 찾기 위해 온 유달산. 유달산 달성사 인근에 있다는 히틀러의 무덤. 곳곳에 남은 나치의 문양. 목포시를 향해 탁 트인 풍경이 있는 이곳에 바로 히틀러의 무덤이 있습니다. 웅장한 크기, 히틀러의 이름인 듯한 세 글자의 묘비명, 무덤에도 새겨져 있는 나치의 문양. 저승에선 피곤하지 말라고 피로회복제 하나가 놓여진 모습. 누가 봐도 히틀러의 무덤이 확실했습니다. 무덤을 보고 나온 후 보이는 하나의 팻말. 유달산 미륵불 암각. 목포시에서 아는 사람들만 안다는 도시괴담과도 같은 이야기, 히틀러 무덤. 히틀러의 무덤이라는 괴담의 소재가 된 유달산 미륵불 암각은 비밀스러운 위치, 만자와 하켄크로이츠의 유사한 모양, 웅장한 암각의 모양 등으로 그럴싸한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유달산 미륵불 암각은 달성사로부터 이백 미터 떨어진 위치에 하늘을 향해 쏟아있는 바위 절벽에 조각한 것입니다. 바위에 새겨진 문구를 통해 천구백이십오 년 을축년 사월에 조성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달성사의 창건주인 노대련이 좌선하던 장소임을 뒷받침하는 글귀도 새겨져 있습니다. 비록 사실은 아니지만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에는 충분한 이야기, 히틀러 무덤. 이 이야기를 좀 더 확실한 자료를 가지고 멋진 스토리텔링을 만들어내면 목포 유달산에 사람들이 더 많은 관심을 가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